영적인 말씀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데 어, 두 가지가 이 세상에서 필요합니다. 살아갈 동안은요. 뭐가 필요하냐면 돈하고 어, 돈하고 뭐가 필요하냐면 뭐가 하나 또 필요하겠어요? 네, 건강이 필요합니다. <laughs> 돈하고 건강하고, 건강을 굉장히 챙기시는 분이에요. <laughs> 돈하고 건강하고 두 가지가 굉장히 필요해요. 그러니까 요 두 가지가 없는데 말씀, 말씀, 말씀 이렇게 하기는 어려워요. 여러분, 세상 살아가는 동안은요, 돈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건강이 있어야 됩니다. 문제는 건강을 쫓아가면서 말씀을 등한히 하거나 돈을 쫓아다니면서 말씀을 등한히 하는 것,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은 문제가 된 거예요. 말씀을 정말 사랑하는데 시대를 읽을 줄 알아야지. 그래서 돈의 흐름이 보여. 그러면 그 돈이 우리에게 왔을 때 이 돈을 내 것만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도 쓸 수 있고 교회를 위해서도 주님을 위해서도 쓸 수 있는 욕심을 갖지 않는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돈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건강을 잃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건강과 돈은 우리에게 살아가는 동안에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혜지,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해서 무조건 막 이렇게 우리는 가난하게 살아야 돼, 거지가 돼야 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게 영적인 심령이 가난해진 것을 얘기하는 거지, 겉으로 무조건 우리가 거지처럼 살아야 된다. 물론 그런 사람이 마음은 비어져요. 마음은 많이 비어지니까 교회 나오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더 믿음에 이렇게 강해지게 되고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귀중하게 되죠. 교회에서는요. 세상에서는 우리가 희망이 없지만 교회에 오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희망이 되기 때문에 돈이 있든 없든 건강하든 안 하든 교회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 우리 아버지 되셔서 우리를 귀중하게 여기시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이런 것들을 세상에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이 있어야 살아가는 것인지를 알려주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돈의 흐름과 경제적인 흐름이죠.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는 좀 소개하고 그래야 된다라는 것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영적인 말씀은 아침과 저녁으로 영적인 말씀은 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고요. 당연히 그것은 그 말씀이 천국이고 천국이 말씀이니까 우리는 그 천국 안에서 살아야 돼. 말씀 안에서 살아야 된다 그 말이죠. 그게 오늘 하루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 진짜 말씀, 영적인 말씀이죠. 영적인 우리의 물질, 영적인 건강, 영적인 음식, 이게 말씀인데 그 말씀으로 오늘도 충만하셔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여러분 우리가 잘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은혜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 은혜라는 말이 음, 카리스입니다. 카리스라는 말은 선물, 자비라는 단어예요. 이게 카리스. 이게, 어, 카리스마라는 거 아시죠? 카리스마, 카리스. 이게 같은 어원에서 나온 건데요. 이게 카이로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이 카이로라는 단어가 유쾌하게 하다라는 단어예요. 유쾌하게 하다. 그러니까 즐겁게 하다, 행복하다, 유복하다. 안녕? 여러분 인사하면 안녕 그러잖아요. 애들이 안녕하세요 그러잖아요. 안녕하세요가 무슨 뜻이에요? 안녕 하냐고요. 그 말이죠. 그러니까 애들끼리도 안녕 그러잖아요. 안녕이라는 게 뭐예요? 히브리어로 샬롬입니다. 평안 그 말이에요. 행복 이런 뜻입니다. 그게 안녕이란 말이에요. 행복하세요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행복하세요. 오늘도 오늘 행복하십니까? 오늘 기쁘십니까? 이런 말이거든요. 오늘 유쾌해요? 오늘 즐겁습니까? 이제 그런 말이 안녕이거든요. 그게 어디서 나온 단어냐면 은혜라는 카리스, 카리스마에서 나온 카이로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안녕이라는 단어가 우리가 굉장히 우리나라 말하고 성경의 의미하고 비슷하죠. 그러니까 안녕 그러는 게요. 아주 그렇게 인사 자체를 그렇게 하죠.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물론 밥 먹었어요? 이것도 인사하고, 식사하셨어요? 진지 드셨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진지하게 진지 드셨어요? 이러잖아요. 진지 드셨어요? 이렇게 말할 때 그 진지가 뭐예요? 진지하게 말해보세요. 밥 먹었냐는 얘기예요. 밥. 밥이 뭐예요? 일용할 양식이고 일용할 양식이 뭐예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드셨어요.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거하고 우리하고 똑같아요. 이 그 우리나라 그 정서하고는요, 이 성경이 동양 정서기 때문에요, 이게 정적입니다. 성경은요, 지적이 아니라 정적이에요. 그래서 마음으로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데, 말씀을 머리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에요. 참 희한하게요. 그런 정서를 비슷하게 가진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고요. 그러니까 머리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리스, 헬라 사람들이고요. 지식으로 받아들이는 어, 아리안 계통이죠. 근데 이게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적이거든요.
감정적이고 정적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감정적? 나 감정적인데 엄청 그거 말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건 나쁜 거, 성격 성격이 더럽다는 얘기고요. 그건 그건 안 좋은 <laughs> 얘기고, 감정의 정적이란 말이에요. 왜 괜히 왜 슬픈 어 이렇게 모습을 보면은 막 괜히 눈물이 나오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가슴이 뜨겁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랑을 해도 막 가슴으로 사랑하고 말은 못하지만 어 식사하셨어요 그러면서 눈물을 머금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이제 그 정적인 마음들이 한국 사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게 정적인 겁니다. 그런 이제 정적인 마음을 가진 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이제 마음으로 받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고 어, 우리의 마음을 유쾌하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고 이런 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은혜라고 그래요. 그래서 샬롬이라는 말도 같은 의미잖아요. 샬롬이란 말도 평안하세요, 평안이다, 안녕하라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안녕 이런 말이요, 굉장히 좋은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말, 서로 서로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건 참 좋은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샬롬, 샬롬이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기 때문에 이게 은혜, 오늘 은혜 받으셨습니까? 진디 드셨어요? 오늘 말씀 먹었습니까? 그런 말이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성경에서 있는 거하고 우리의 정서하고 비슷하니까 그렇게 받아들이면 쉽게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말씀이 되는 거죠.